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에선 폭락처럼 다루고 또 우리는 매수하지 못할 건가요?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 일 동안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먼저 어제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ETF 영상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 및 잘못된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먼저 운용보수가 영 점 삼 퍼센트라고 나오지만 추가로 주간 운용사에 내는 영 점 구오 퍼센트까지 총 일 점 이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결국 운용보수도 큐엘디가 더 저렴한 거죠. 그리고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는 예탁금 천만 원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하고 세금은 구 점 구 퍼센트라고 하니 이 부분 참고 바랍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제 결론은 QLD 투자입니다. 드디어 QLD 이 차 매수 타이밍이 왔습니다. 모두 이 차 매수 일 일차 시작 잘 하셨나요? 저는 역시나 최저점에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공포 때문에 원칙대로 안 하실 수 있다고 판단되는데 저번 구월 공포 때도 소액만 진입하신 분들 모두 후회했었습니다. 지금 한 번에 몰빵 매수가 아니라 이 차 비중만 매수하는 거고 그 안에서도 오 일 동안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 저는 원칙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금요일에 발표된 고용지표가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을 드리고, 현재 시장의 관심은 테이퍼 가속화와 조기금리 인상에 대한 두려움이 오미크론보다 강해 보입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로 주가가 하락하면 코로나 수혜주인 줌, 펠로톤과 같은 종목들이 상승해 주어야 하는데 그 종목들도 현재 상승해주지 못하는 것을 봤을 때 현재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테이퍼링 가속화가 거의 기정사실화되었다는 것과 조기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제임스 불러드가 내년 삼월에 테이퍼링을 끝내야 하고 내년에 두 차례 금리를 올려야 한다고 한 내용을 공유드리고, QLD, SSO 웅덩이매매법 매수 타이밍에 대한 설명을 차트로 보면서 설명드리고, 지금 큐엘디는 이 차 매수 타이밍이 금요일에 시작되었고 에스에스오는 금요일에 삼 일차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웅덩이매매법 댓글 큐 앤 에이를 진행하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 삼 대 지수가 또 동반 하락했는데요. 이날 발표된 미국의 십일월 고용지표가 발표됐는데 시장의 해석은 연준의 테이퍼링 가속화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이라는 시각인 듯 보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장은 현재 오미크론도 중요하게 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건 이 상황 속에서도 파월이 매파적으로 변하면서 테이퍼링 가속화가 기정사실화되면서 테이퍼 가속화와 조기 금리 인상에 가장 큰 신경을 쓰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결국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인 거죠.
다우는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나스닥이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으로 가장 큰 하락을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금일 맵을 좀 살펴보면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성장주의 약세가 두드러졌는데요. 팬데믹 국면에서 크게 올랐던 종목들이 테이퍼 가속화 이슈에 집중 타격을 받는 흐름이 나타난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시가총액 최상위권에 속한 빅테크는 압박을 받았는데요. 최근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줬던 테슬라는 육 점 사이 퍼센트 급락, 그리고 엔비디아는 사 점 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일주일 기준으로 다우는 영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이 퍼센트, 나스닥은 이 점 육 퍼센트 내리면서 나스닥이 가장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최근 빠른 속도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일 점 삼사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데 월스트리트저널은 주식 투자자들이 최근 국채시장으로 몰려들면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삼대로 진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연준의 부양책 중단이 다음 경기 침체 시작을 알리는 것이라는 우려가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금요일의 공포지수는 이십입니다. 며칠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공포지수 이십은 일 년에 많아야 세 번 정도밖에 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 오미크론의 등장과 함께 매파적으로 변한 파월의 태도에 시장은 내년을 걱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고용지표가 발표되었는데 먼저 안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리면 지난달 미국 비농업 취업자 수의 증가세는 시장 예상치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또 좋은 소식으로는 미국 실업률은 예상보다 큰 폭 하락하면서 좋은 소식 하나와 안 좋은 소식 하나가 나왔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결과에도 시장은 테이퍼 가속화는 기정사실화로 생각하고 지금 미리 일정 부분 선반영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이 같은 결과에 대해 세인트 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제임스 불라드 총재는 헤드라인 숫자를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꽤 강력해 보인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아웃룩은 내년 일 분기 말에 테이퍼링을 끝내고 내년에 두 차례 금리를 올리는 방안을 선호한다는 종전견해를 재언급하면서 시장에서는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무조건 테이퍼 가속화에 대한 논의가 있고 사실상 테이퍼 가속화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듯합니다. 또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번 보고서가 앞서 파월 연준 의장이 언급한 테이퍼 가속화를 연기시킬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건 실수일 것이라고 덧붙였죠. 그리고 현재 오미크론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오미크론의 전염성은 이미 델타보다 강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증세가 어느 정도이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미크론이 감기 바이러스와 혼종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오미크론의 높은 감염력 이유가 감기 바이러스에서 일부 유전자를 가져왔기 때문이라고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 연구진이 오미크론에서 찾아낸 유전자 코드는 다른 코로나 변이에선 확인된 적 없는 감기 바이러스에 발견되는 유전자 코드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바이러스는 통상적으로 감염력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진화하면서 심각한 증상을 초래할 수 있는 특성은 상실한다고 하는데요. 오미크론 변이가 그런 경우인지 확실히 알기 위해선 더 많은 자료와 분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제발 증세가 약하길 바랄 뿐입니다. 자, 그러면 큐엘디와 SSO 웅덩이매매법 이 차 매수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큐엘디는 금요일에 이 차 매수 타이밍이 처음 왔고 일 일차 첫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오는 금요일에 삼 일차 매수까지 끝냈는데요. 먼저 나스닥 이백 레버리지 QLD 일봉 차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초록선 이십일 선에 터치했을 때 일 차 매수 비중인 십 퍼센트의 비중을 매수 완료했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횡보하다가 최근 오미크론과 테이퍼 가속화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주가가 내려오다가 금요일에 육십일 선을 터치했습니다. 꼭 터치를 안 해도 살짝 위에서 미리 진입해도 괜찮습니다. 저도 터치하기 전에 조금 일찍 웅덩이매매법 프리미엄 멤버십 분들과 금요일 장중에 QLD 이 차 매수 타이밍 일 일차 비중을 진입했습니다. 이 차 매수 타이밍은 큐엘디에 투자할 예수금의 오십 퍼센트를 오로 나누어서 오 일 동안 매일 주가가 오르나 내리나 주가의 움직임과 상관없이 무조건 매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현재 큐엘디에 투자할 예수금이 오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 차 매수 타이밍이 왔을 때 오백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이백오십만 원이 이 차 매수 비중인 겁니다. 그 이백오십만 원을 오 일 동안 매일매일 매수해야 하니 오로 나누면 오십만 원이죠. 금요일에 오십만 원을 진입하는 거고 다음 주 월, 화, 수, 목 사 일 동안 주가가 오르던 떨어지던 그냥 오십만 원씩 매수하는 겁니다. 북만님께서 이 차 매수의 오 일 분할 매수는 매일 육십 일 터치하는 가격대에 걸어두냐고 여쭤보셨는데 아닙니다. 주가가 육십 일보다 위에 있던 아래에 있던 그냥 무조건 매수하는 겁니다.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오 일 동안 그냥 분할 매수하는 거죠. 이때부턴 무조건 매수하는 거니 장중 저점이라고 생각될 때 그냥 매수하시거나 마음 편히 엘오씨 매수, 즉 종가 매수로 걸어두고 주무시면 됩니다. 엘오씨 매수는 영상 뒤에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에스앤피 오백 이백 레버리지 SSO 일봉 차트입니다. 저는 이십일 선 터치 때 일 차 매수 완료했고 멤버십 분들과 수요일에 육십일 선에 터치되는 날에 이 차 매수 시작을 들어갔습니다. 금요일까지 현재 삼 일차 매수 완료했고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주가가 목요일처럼 올라도 매수, 금요일처럼 떨어져도 그냥 매일 매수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웅덩이매매법 댓글 큐 앤 에이입니다. 김주원님께서 이 차 매수 이 일차부터 엘오씨 매수를 하면 장 마감할 때 가격 때문에 미체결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하루 밀어서 그 이후 사 일 동안 매수하시나요?
또 엘오씨 매수 기준 가격 잡는 방식도 궁금합니다 라고 하셔서 엘오씨 매수, 즉 종가 매수에 대해 설명드리고 제 방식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엘오씨 종가 자동 거래는 내가 지정한 가격보다 그날의 종가가 낮으면 종가로 거래되고 내가 지정한 가격보다 그날의 종가가 높다면 거래가 안 되는 기능입니다. 엘오씨 매수가 지원되는 증권사가 있고 안 되는 증권사가 있으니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현재 큐엘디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금요일 큐엘디의 종가는 팔십이 점 구 달러입니다. 내가 엘오씨 매수로 금요일 육십일선 가격인 팔십일 점 칠 달러에 엘오씨 매수를 걸어두었으면 종가는 팔십이 점 구로 걸어둔 가격보다 높으니 체결이 안 될 텐데요. 그런데 우리는 이 차 매수가 시작되면 무조건 주가가 오르나 내리나 오 일차까지 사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엘오씨 매수로 이 일차부터 오 일차까지 걸어두냐면 해당 종목의 현재가보다 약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높게 걸어두면 됩니다. 지금 큐엘디의 현재가는 팔십이 점 구입니다. 월요일의 현재가가 어떻게 시작될지 모르나 월요일의 현재가가 그대로 팔십이 점 구라면 십 퍼센트 높게 걸어두려면 팔십이 점 구 곱하기 일 점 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십일 점 일구가 나오는데요. 꼭 저렇게 귀찮게 계산기로 돌리지 않고 대략적인 암산으로 팔십삼 달러 정도면 대충 구십삼 달러 정도에 걸어두면 됩니다. 단 너무 높게 걸어두면 체결이 안 되니 참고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화면 오른쪽처럼 엘오씨로 매수 걸어둘 땐 저렇게 해두고 잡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이 저점 부근이라 판단되면 그냥 장중에 매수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원칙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지난 구월 웅덩이 매매법 이 차와 삼 차 매수 타이밍이 왔었는데요. 이때도 공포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뉴스에서 하락장의 신호라고 뉴스들이 계속 나왔었죠. 저는 이 시기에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칙대로 매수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 매수 타이밍까지 떨어져도 수익권이며 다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죠. 하지만 저때 무서워서 소액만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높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에선 폭락처럼 다루고 또 우리는 매수하지 못할 건가요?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 일 동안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차 매수 타이밍도 기다리고 있고 폭락 때만 온다는 사 차 매수 타이밍까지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도 이럴 때 매수 안하고 또 오른 다음에 고점에 매수하실 건가요? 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확실한 종목에 우리의 투자금에 큰 비중이 들어가야 계좌 수익금이 늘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측을 해서 원칙대로 하지 않으면 몇 번은 맞출 수 있지만 중요한 타이밍에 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화면의 동그라미 때 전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매수 타이밍은 정말 자주 오기 때문이죠.
구월에 무서워서 매수 못하신 분들 중 현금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플랜 A를 해서 십일월 내내 매일매일 분할 매수하시라고 했죠. 현금 이십 퍼센트를 남겨두고 말이죠. 그리고 남겨둔 그 현금 이십 퍼센트를 지금처럼 웅덩이 매매법 매수 타이밍이 왔을 때 이제 매수하는 겁니다. 저때 제가 지금은 저라면 매수 안하고 기다린다고 말씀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십일선도 안 올 것 같고 나스닥은 신이라고 했죠. 웅덩이 매매법 매수 타이밍은 끝나서 우리 모두 오즈를 즐기고 있을 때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라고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면 어떤가요? 기회가 안 올 것 같던 신 같던 나스닥도 기회가 옵니다. 저 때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말이죠. 지금 오늘의 가격이 당장 한 달 뒤 주가보다 싼 가격일지 비싼 가격일지 모르기 때문에 웅덩이 매매법 원칙을 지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구월에 저와 웅덩이 매매법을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많이 내려왔겠지만 여전히 수익권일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주가가 만약 삼 차까지 내려가면 약 손실권일 텐데요. 찰리 멍거는 장기적으로 뛰어난 투자 성적을 얻으려면 단기적으로 나쁜 성적을 견뎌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를 지금 첫 진입하신 분들께서 꼭 아셨으면 합니다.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또 신고가를 갱신해 줄 것이고 지금 원칙대로 줍줍하는 우리들의 큐엘디와 에스에스오는 우리에게 장기적으로 뛰어난 투자 성적을 안겨줄 겁니다. 최근 오 년 동안의 나스닥 이백 큐엘디를 봐도 세 달 전 구월의 웅덩이와 그리고 지금 웅덩이가 파인 것이 보이나요? 이럴 때 분할 매수로 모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원칙대로 말이죠. 그리고 이럴 때 줍줍이 끝나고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해 줄 땐, 즉 오를 땐 즐기고 지금과 같이 웅덩이를 파줄 때 매수 타이밍이 왔을 때마다 원칙대로 비중과 분할 매수를 지키면서 줍줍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새로 시작되는 한 주 화이팅 하시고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